제가 이천이십이 몬터레이 카 위크 기간에 열리는 지금 퀘일 럿지에서 열리는 지금 기아 이브이식스 지티, 네, 이브이식스 지티의 지금 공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잠시 후에 이제 기아 이브이식스 지티가 이제 미국에서 최초로 공개될 예정인데, 이 기아 전기차 중에서 이브이식스는 지금 지티라는 모델을 통해서 새로운 퍼포먼스의 기준을 만들려고 하는데요. 또 어떤 또 그런 전략으로 이 미국 시장, 미국 전기차 시장을 공략하려는지 제가 이 공개 현장과 함께 간단한 네, 모델 리뷰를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With five hundred seventy-six horsepower, the dual motor E V six G T Rock Quail, I get to show you E V six G T.
일단 외관 디자인은요, 지티 라인에서 봤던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, 어, 다르다 느낌을 좀 덜 받고 있는데요. 대신에 이제 그 네온 컬러를 강조한 부분 때문에 네, 이 지티가 또 이렇게 또 차별화를 이루고 있는데, 일단 캘리퍼 보시죠. 이렇게 four piston monoblock이 적용됐는데 여기에 또 이제 네온색으로 또 이렇게 차별화를 둬가지고 네, 이 지티 또 아이덴티티를 드러내고 있습니다. 게다가 휠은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타이어는 굿이어제를 또 적용시켰네요. 네, rear view에서 보는 지티는요, 또 지티 라인과는 또 약간 다른 이런 부분도 눈길을 좀 끄는데요. 일단 지티라는 이런 로고 보이시죠, 여러분들? 네. 아, 요거 보고 있으면 이제 도로에서 한번 네, 붙어볼까 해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거의 마력이 오백칠십육마력쯤 나가니까요. 거의 뭐 슈퍼카 수준의 그런 성능을 보이고 있네요. 뭐 인테리어에서도 스포츠 버킷 시트라든가 좀 네온 컬러를 강조한 이런 포인트를 통해 가지고 일반 이브이식스랑은 좀 차이를 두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겠지만 이제 이 차에는 그 드리프트 모드랑 그 다음에 My Drive 모드라는 또 새롭게 추가된 모드들이 있는데, 드리프트 모드는 이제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이제 뒷바퀴로 대부분 출력을 보내면서 이제 정말 재밌게 운전할 수 있는 이런 모드인데, 일단 이브이식스 지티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런 또 다양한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는 기능을 더해줬다는 것들이 또 약간 또 일반, 일반 이브이식스라는 또 다른 이런 모습인 것 같아요.
Quail Auction Pavilion is located.
오늘 미국에 최초로 소개된 기아 이브이식스 지티는요, 아직 판매 가격은 공개하지 않았는데요. 아마 올해 연말쯤 판매 예정인데 그때 맞춰서 가격 공개가 될 것 같고요. 일단 여러분들 미국에 이브이식스 지티가 나왔다는 거, 이 소식을 제가 전하면서 아마 이제 판매 시기가 가까워질수록 가격이라든가 어떤 조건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공개될 텐데, 자, 그때그때 미주 한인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새로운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이 이브이식스 지티 통해서 기아는 미국 전기차 시장에서 이제는 퍼포먼스로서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모델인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MMK GEAR 폴황이었고요. 네, 좋아요, 구독, 알림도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.